안녕하세요. 타로 마스터 링고입니다. 오늘은 짝사랑하는 사람과 이루어질까?에 대한 리딩을 가져왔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보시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카드 한 장을 골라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이 뽑으신 카드 몇 번인지도 달아주시고요. 타로로 보고 싶은 주제에 대한 의견도 자유로이 남겨주세요. 1번 카드는 컵 7 카드와 진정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 뽑으신 분들은 상대에 대해 생각만 하고 다가가지 않거나 아직 그 사람에 대한 구체적 정보가 부족합니다. 상대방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마음만 키우신다면 그 사람의 진심을 알기 어렵겠죠. 이 경우는 우선 상대방과 친해지는 것부터 시작하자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막연한 생각보다는 현실적인 행동이 중요한 카드라고 말씀드립니다. 또 이 카드는 행동하기도 전에 감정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 지나치게 겁먹고 있음을 의미해요. 진정 카드가 나오니 상상과 추측은 이만 멈추시고 상대방에게 간단한 인사라도 건네보면 좋겠죠. 이 카드 뽑으신 분들은 행동에 대한 두려움을 먼저 버리시면 긴장이 좀 풀려서 하고 싶은 말도 더 잘 생각날 거예요. 2번 카드 리딩입니다. 2번 카드는 막대기 8 카드와 위험 카드가 나왔어요. 막대기 8에서 8개의 막대기는 쏟아지는 애정 표현을 의미해요. 사정없이 사랑의 막대기가 상대방에게 날아가는 거라서 두 분의 관계는 더 이상 전과 같진 않게 됩니다. 상황 하나를 예로 들면 친구로 지내던 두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한 사람의 갑작스러운 카톡 고백에 두 분의 관계가 변화하는 거예요. 위험 카드는 위험하다는 게 아니라 두 분 사이의 관계에 어떤 전환이 올 거란 암시예요. 좋은 방향이라면 우정에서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거고요. 신중함이 조금 부족하다면 관계가 좀 깨어질 수도 있는 거죠. 이 카드는 준비 안 된 말과 행동을 주의하면 좋은 결과가 생길 수 있다라고 말해주네요. 사랑 고백을 하더라도 진심을 다하는 게 필요해요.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참 솔직하고 대담하고 멋진 일이죠. 상대방의 입장을 배려하면서 다가가는 게 이 카드 뽑으신 분들께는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무엇보다도 침착함이 필요한 시기이니까요. 내 의욕을 진실된 방향으로 사용한다면 두 분 사이에 긍정적인 관계 진전이 올 겁니다.
3번 카드는 컵 5 카드와 변덕쟁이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 뽑으신 분들은 상대방이 좋기는 좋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도무지 모르겠는 상태예요. 갈피를 잡지 못하고 흔들리는 거죠. 어느 날 밤에 연락이라도 해보자고 마음먹고 잠들었는데 다음 날은 이유 없이 하기가 싫어져요. 갑자기 그 사람에게 서운했던 일이 떠올라서 하려던 마음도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이 카드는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건 조금 미뤄보라고 말합니다. 내 마음이 오락가락하는 중이라서 고백을 해도 진심이 전달되기 어렵고요. 별일 아닌 것에 서운해져서 다른 사람에게 쉽게 실망하게 되는 시기예요. 이 카드 뽑으신 분들께는 당장 어떤 결과를 내기보다는 지금 내 마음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돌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동안 나에게 너무 가혹했던 건 아닌지, 하고 싶은 말을 아꼈다가 참았다 터뜨린 건 아닌지 생각해보는 것도 좋겠죠. 섣불리 누군가와 연인이 되기보다는 내 스스로와 대화하고 내 진심을 돌아보는 게 가장 중요한 카드입니다. 4번 카드 리딩입니다. 4번 카드는 세계 카드와 꿀벌 카드가 나왔어요. 자신감도 충만한 상태고 주변 사람들도 내 매력과 의지를 인정해주는 상황입니다. 재밌게도 세계 카드에 로마자 숫자 21이 적혀 있는데요. 꿀벌 카드에도 숫자 21이 써있네요. 숫자 21은 수비학에서 완성을 의미해요. 모든 것을 이뤘기에 더 바랄 게 없는 상황이죠. 이 카드 뽑으신 분들이 아직 상대방에게 내 진심 전달하는 일을 망설이고 계시다면 지금이 아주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의욕이 넘치는 꿀벌 카드 또한 자신있게 날 믿고 나아가라고 말해요. 꿀벌은 자기 몸통보다 작은 날개로도 의지 있게 앞날을 개척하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 이 꿀벌 카드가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나의 건강한 생각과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속마음을 솔직하게 전달해보세요. 어떤 것이든 자신있게 행동에 옮겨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5번 카드 리딩입니다. 5번 카드는 은둔자 카드와 협상 카드가 나왔어요. 은둔자는 타의에 의한 은둔이라기보다도 내가 선택한 고독을 의미해요. 내가 주변인들과 연락을 차단하고 잠수 중인 상황일 수 있고요. 내 감정을 일부러 숨기고 있어요.
이 카드 뽑으신 분들이 이렇게 고독을 선택하는 데에는 분명히 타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이 시기상 나를 살피고 나를 보호하고 표현을 아껴야 하는 거는 맞지만요. 협상카드와 은둔자가 든 등불 안에 언제나 희망은 내재돼 있다고 말해요. 이 카드는 할 말은 많지만 지금은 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내가 지금은 말을 많이 아끼고 있지만요. 상대방에게 전할 말은 아주 많은 상황이에요. 가까운 시일 내는 아니겠지만 언젠가는 내 이 진심을 전달할 기회가 분명히 올 것입니다. 이 카드 뽑으신 분들께는 내가 생각하는 상대방은 꽤나 소중한 사람이에요. 그러니 지금은 감정을 표현하지 않더라도 희망의 끈을 쉽게 놓지는 마세요. 언젠가 내가 잠수를 끝내게 될 때 상대방과 진솔한 대화를 나눌 기회가 올 겁니다. 자, 링고의 짧은 생각합니다. 타로의 결과는 내 행동의 길잡이라 생각하셔야 좋아요. 타로 결과가 50%, 내 자유의지가 50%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타로의 결과에 맹신하지 않으면서 보다 능동적으로 고민을 해결할 수 있어요. 타로 결과가 좋게 나왔다고 해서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데 좋은 일이 저절로 벌어지진 않겠죠. 나쁘게 나왔다고 해서 주저앉을 수도 없는 일이고요. 다면적인 시각으로 타로의 결과를 받아들일 필요가 있어요. 타로는 정말 내 힘으로 해결이 안 되는 상황이 왔을 때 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내가 어떻게 행동할지에 대한 어떤 청사진이 그려질 거라고 생각해요. 타로를 내 마음을 비추어보는 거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칠게요. 댓글로 여러분이 보고 싶은 영상 요청해 주셔도 좋고요. 1대1 타로 상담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링고살롱 검색 후에 예약해 주시면 저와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